다음으로 우리 경제 상황 짚어보겠습니다. 최근에 우리 경제를 짓누르는 수출 부진의 중심에는 반도체가 있죠. 그런 만큼 국내 굴지의 반도체 업체들에는 팔리지 못하고 쌓이는 재고 자산이 문제입니다. 실제 지난 일 분기까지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재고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배진솔 기자.
네, 배진솔입니다.
네, 지금 재고 자산이 어느 정도입니까?
네, 일 분기 말 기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전체 재고 자산은 칠십일조 원에 달합니다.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삼성전자는 십사 퍼센트 증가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무려 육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반도체 가격이 원가에 가까운 수준으로 곤두박질 친 탓입니다. 메모리 반도체 디램 범용 제품은 지난달 일 점 사오 달러까지 내려갔고 낸드 플래시도 삼 달러대로 떨어졌습니다. 다만 두 회사는 알앤디와 시설 투자 비용에선 차이를 보입니다. 삼성전자는 올해 일 분기 알앤디 비용에 육조 오천여억 원을 집행하고 시설 투자 비용엔 십조 칠천여억 원을 들이며 일 년 전보다 규모가 증가했습니다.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알앤디 비용 구 점 오 퍼센트, 시설 투자액은 육십이 퍼센트 급감했습니다.
네, 삼성전자는 오 대 매출처에 변동이 생겼다고요.
네, 애플과 도이치텔레콤, 퀄컴, 버라이즌은 지난해에 이어 올 일 분기에도 주요 매출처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눈에 띄는 점은 미국 전자제품 판매점 베스트바이가 빠지고 미국 통신사 에이티앤티가 포함된 것입니다. 가전시장 부진과 스마트폰 사업 호조 여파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 삼성전자는 일 분기 모바일과 디스플레이 부문에서는 재고 자산이 줄었습니다. 실제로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사업 분발 덕분에 올해 일 분기 영업 손실을 면한, 면한 바 있습니다. SBSBiz 배진솔입니다.